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칸다 루차 리브레 글러브 블랙 에디션 블랙라벨 글러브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마이크로 파이버 글러브입니다. 제품들은 보통 이제 체육관에 처음 들어오시면 이제 하피 글러브를 보통 쓰시고, 그 다음에 가죽 글러브로 넘어가는 구간이 있는데, 그 중간에 가죽 글러브 사기가 조금 애매하다, 좀 부담스럽다 하실 때 딱 끼면 좋을 가격대와 퀄리티의 글러브입니다. 루차 리브레 글러브는 흰색, 카키, 네이비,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나와 있고요. 블랙 색상에만 이렇게 금박이 씌워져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루차 리브레는 주문을 하실 때 이렇게 박스 포장이 되어 있어서 박스랑 같이 주문을 하시면 선물 같은 글러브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한번 껴보겠습니다. 저는 보통 성인 여성인데 핸드 랩을 끼고 글러브를 낀다고 하면 10온즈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느낌의 루차 리브레 글러브. 올해 글러브 하나 바꾸신다면 루차 리브레.